아멘. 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부르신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아름다운 주님의 향기를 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 절기로 볼 때 주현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주현절이라는 이 말은 주인 주자에 나타날 현자를 사용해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께서 공적으로 세상에 나타나 보이신 것을 기념하는 이 절기입니다. 주현절의 강단 색깔은 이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초록색 스톨 하고 있습니다. 초록색은 이 성장을 의미합니다. 주현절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주현절의 시간 동안 이 세상에 나타나 보이신 주님을 통해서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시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본이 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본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본이 될 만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월 총선을 앞두고 정치인들의 행보가 분주하기만 합니다. 서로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탈당을 하는 이도 있고 또 창당을 하기도 하고 서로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이합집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만한 본받을 만한 정치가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본받을 만한 정치인, 본받을 만한 기업가, 본받을 만한 지도자를 찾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복음이 처음 전해졌을 때 많은 선교사들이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소외된 자를 돌봐주었습니다. 교회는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대변하면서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예전에 우리에게는 한국교회를 대표한다고 말할 수 있는 본이 되는 교회, 한국교회를 대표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본이 되는 목사님들이 계셨습니다. 예전에는 우리에게 교회에 존경받는 교회 어른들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자랑스럽게 내세울 만한 교회가 있는지, 본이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교회와 목회자가 있는지를 물어볼 때 우리는 선뜻 대답할 수가 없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점점 부유해지고 점점 더 평안해지면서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기보다는 점점 더 세상을 닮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이 땅에서 참으로 모범이 될 만한 믿음과 행실을 보이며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주님의 본을 받고 모든 교회의 본이 되는 한 교회가 소개되어 나옵니다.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세웠던 교회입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이 소동을 일으켜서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금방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교회에서 성지순례, 그 그리스와 지금은 튀르키예라고 부르는 그 터키, 그리스 터키 지역 성지순례를 할 때 데살로니가 지역도 방문을 했었습니다. 성지순례 가이드 하시는 분의 말씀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항구 도시고 바닷가에 위치해서 거기 사는 분들이 성격이 매우 드세고 거칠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전도하러 왔던 바울과 실라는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고 복음을 전하고 얼마지 않아서 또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교회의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교회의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첫째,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 이렇게 소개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라는 뜻은 어떤 의미일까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속해 있었던 교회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음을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다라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과 구별된 말과 행실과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과 실라가 잠시 머물렀던 교회였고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었던 교회였지만 많은 교회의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말과 행실과 삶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의 모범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청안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안교회 성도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지역사회 많은 분들에게 모범이 되는 말과 행실과 삶의 모습을 증거해 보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고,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시고, 오직 주님께 하듯 모든 일을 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삶을 살아갈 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가 되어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둘째, 데살로니가 교회가 본이 되었었던 이유는 믿음을 증거해 보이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사랑의 수고가 있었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현대인의 성경으로 풀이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믿음으로 행한 일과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인내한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늘 기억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일을 행할 때 믿음을 앞세워서 믿음으로 행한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변화시켰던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그 믿음은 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바라는 것의 실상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앞에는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다른 세계가 펼쳐지게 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제 눈앞에 있는 이익만을 위해서 살지를 않습니다. 믿음은 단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두뇌 활동이 아니고 우리의 머리로 이해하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지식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믿음의 고백을 먼저 드렸습니다. 사도신경은 나는 믿습니다. 원어로 보면 나는 믿습니다 라는 것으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나는 믿습니다를 의미하는 라틴어 크레도라는 뜻은 나는 심장을 바칩니다. 나는 심장을 드립니다. 이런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마치 주님께 우리의 심장을 드리듯이 우리의 삶의 모든 존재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겠습니다라는 다짐을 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살아가실 때 믿음이 있는 자로 살아가셔서 우리의 심장을 드리듯 우리의 모든 존재를 하나님께 드리듯 우리의 전심을 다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있었고 성령의 확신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능력이라고 번역된 그 헬라어 뒤나미스라는 단어는 영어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이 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헬라어 뒤나미스라는 단어는 신비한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어떤 큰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뒤나미스라는 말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화되어서 구원에 이르는 그 능력을 의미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서 세상을 향해서 복음의 큰 능력을 증거해 보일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령께서 주시는 큰 확신을 이루었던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는 자로서 복음을 증거해 보일 수 있었던 그 변화의 주체는 성령께서 주시는 큰 확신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늘 우리를 삶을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연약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를 못하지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기도하여 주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령께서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셔서 성령의 확신을 가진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난이 있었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살아가실 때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고 성령의 확신이 있는 삶으로 살아가셔서 모든 환난을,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절기로 주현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현절은 우리의 믿음이 생동감 있게 자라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는 시간이 주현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간 동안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는 교회, 우리의 믿음을 증거해 보이는 교회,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이 있는 교회를 이루셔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를 함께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안교회가 주님을 닮아